네, 사주를 해설합니다. 이 사주는 임오년에 태어나서 임자월주, 갑인일주, 기사시주, 예, 갑목일주가 자월에 사시에 태어난 어, 건명 남자 사주입니다. 금년에 이분이 이제 칠십팔, 칠십팔 세 되셨는데, 어, 목이 두 개, 어, 화가 두 개, 토가 하나, 에, 금이 없고 수가 세 개, 합이 여덟 자가 됐는데, 에, 학문이 매우 뛰어난 사주입니다. 에, 학문이 매우 뛰어나서 글재주가 뛰어나다. 에, 그래서 공부밖에 모르고 공부를 잘하는 사주다. 늘 책을 끼고 사는 사람이 있어요. 에, 자면서도 책을 베고 잔답니다. 항상 어디 밖에 나가도 책을 들고 다니고, 예, 그 정도로 책을 좋아했던 사람인데, 이 사람 사주 스타일이 학문이 뛰어나다, 예, 책을 좋아한다 그러는데, 예, 결국은 직업도 대학 교수하다가, 직업도 대학 교수하다가, 아, 원래 교수나 연구원 아니면 언론계 뭐 이런 계통에서 있으면 다 좋다는 건데, 아, 교수하다가 운이 잘 가서 대학 총장까지 했던 사람입니다. 에, 삼십 대 중반부터 한 사십 년 동안 운이 좋게 갔어요. 에, 지금 이제 경, 경신대운은, 에, 다소 이제 운이 나쁘게 말년은 가는데, 원체 한 사십 년 운이 빛나게 가다 보니까, 에, 총장까지 했던 사주다. 교수만 하도 좋은데 총장까지 하게 되면 명예가 대단하죠. 아, 여기서 명예인, 예, 금은 없습니다. 금이 유일하게 지장간밖에 없는데, 워낙에 대운이 잘 가다 보니까 운대로 대성을 했다. 네, 그래서 사주도 중요하지만 운세가 더욱더 중요한 겁니다. 네, 운이 좋아야 자기가 하고자 하는 일을 하고 승승장구하는 거예요. 아무리 사주가 좋다 한들 잘 짜였다 하더라도 운세가 빈곤하면은 밑바닥 생활하는 거예요. 예, 운세가 잘 받쳐주었다 이분은. 그러다 보니까 아, 대학 총장까지 갔다. 아, 그래서 대단히 명예롭다. 아, 인품이 좋고, 어, 이런 분은 부정을 잘 모릅니다. 부정을 모르고 꼿꼿한 선비예요. 전형적인 꼿꼿한 선비, 글밖에 모른다. 다른 건 잘 모르는 거예요, 이분은. 오로지 글만 가지고 세상을 살아가는데, 예, 그런 쪽에서 만약에 제대로 운이 안 풀리고 운이 나쁘면, 예, 선비 거지라고 하는 거예요. 글만 있지 거지다. 손재주가 없으니까. 그래서 일을 차-, 저, 운에서 잘 받쳐주었기 때문에 대성을 했다.
예, 선비들이 게으르고 어, 손재주가 없기 때문에 세상 살아가는 거는 힘든 거예요. 그런 예, 학문이나 글계통에서 성공을 못하면 밥 먹기가 어렵고, 그래서 반드시 공직자나 아, 저런 대학이나 학교에서 근무하면은 그래도 이제 생활을 하는 건데, 이분은 운이 워낙에 뒷받침을 잘해서 대성을 했다. 크게 성공했던 사람입니다. 예, 그래서 부러울 정도로 운이 좋았어요. 예, 여기까지만 해봅니다.